뭘 풀어내야 된다 이러면은 돈 없어요, 힘들어요, 이렇게 먼저 나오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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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쨌든 간에 뭐 그게 싫으면 본인 스스로 몸으로 몸으로 받아들이고 몸으로 이겨내야지 어떡하겠어요.
음,
아이고, 힘든 게 이렇게 그래픽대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게 좀 크니까 지치지 마시고 힘내세요.
음, 음.
근데 올해 좀 보면 대체적으로는 응? 버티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, 선생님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칠십칠 년생 되시는 네, 저희 정사생 뱀띠분들 한번 좀 준비해 봤고요.
네. 네. 네.
이분님들이 마흔아홉 세라서 아홉 수잖아요.
네.
그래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오늘 이천이십오 년 운세를 한번 알아볼 거고, 알아보기 앞서가지고 이, 이 정사생 뱀띠분들은 좀 인생을 살아오면서 좀 어떤 삶을 살아오셨고 또 어떤 특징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은지 말씀 한번 나눠보겠습니다.
네. 어지럽습니다.
음,
응? 올해 뱀띠 해지만, 응?
네.
<clears throat> 뱀띠 해지만 이 아홉수라고 해서 다 아홉수가 타지는 않아요.
음,
육수를 타시는 분도 계시고 삼수를 타시는 분도 계시고 어, 다 틀리지만 대다수 보면은 남자분들이 아홉수를 좀 타시나 봐, 이분들은.
음, 음,
근데 몸이 이게 못 먹는 것도 아닌데 음식을 못 먹는 것도 아니에요. 근데 자꾸 자꾸 어지럽네요. 어?
음, 네네.
어지러워요. 그리고 저는 지금 우리 할머니가 주당을 조심해라 이러시거든요.
네. 주당이요?
음.
주당이 뭔가요?
주당을 맞으면, 음? 주당이라는 거 무당들도 무서워해요.
어,
어? 뭐 상갓집을 가든지 산을 잘못 올라가든지 이러면 그 귀신들한테 어?
네.
치이는 거거든. 맞는 거거든.
어,
그리고 우리가 집을 그 터를 잘못 건들든지 뭐 이래, 이러면 어?
네네네.
잘못 건들면 그 터신에서도 노하신다고 해서 뭐 집안을 뭐 어떻게 한다고 막 하잖아요. 어, 그런 말도 있는데 주당을 조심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셔.
맞죠.
주당을 맞으면 몸이 뭐 예상치 않게 많이 아프기도 하고 맥이 없어요.
어,
이분들 역시 이제 올해 뱀띠라서 어?
네.
아, 뱀띠는 뱀띠애니까 뱀띠에는 뭐 좋은 일이 있을 거야 하는데 이거는 본인들 생각이고 어?
음,
조심해야 될 게 참 많습니다. 차도 조심하고 뭐도 조심해야 되지만 음?
음.
제일 중요한 거는 가정.
가정이요?
예.
어떤, 아,
이별.
아니면 사별 이런 걸 조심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좀 안 좋은 얘기를 하니까 또 아이 뭐 또 이런 이딴 소리를 해, 이런 소리 이렇게 하실 수 있으세요.
음, 네네. 네.
근데 조심할 거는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. 어?
음, 네.
상문이 들어오든지 이별수, 어? 이런 게 좀 많이 보입니다. 응? 남성분들은요.
네네.
그리고 여성분들은 자꾸 자꾸 이렇게 밖으로 나가시려고 한다. 그래.
여성분들이요?
예, 좀 참으셔요.
아, 집안에 이렇게 머무르는 게 아니라, 음, 음, 음,
답답증이 있어가지고, 어? 답답증이 있어서 자꾸 떠나고 싶고 누굴 만나고 싶고 뭘 사고 싶고 지르고 싶고 막 이런다고.
음, 음,
좀 자정하셔야 돼. 어? 이러다가
떠날 수도 있다.
집이 <laughs> 풍지박살 날 수 있어요.
네. 풍비박산이요.
예, 조심하셔야지.
헉,
그러니까 자정을 하셔야 돼.
네.
자중을 하셔야 돼. 어? 자정도 하셔야 되고 자중도 하셔야 되고. 자꾸 자꾸 이제 내가 왜 이렇게, 그러니까 우울증이 오니까 본인이 이제 한탄을 하는 거야, 본인 스스로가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떠나고 싶고 누굴 만나서 막 하고 싶고 한잔하고 싶고 막 이런 분들이 많아요, 여성분들은. 우선 이런 걸 좀 자정을 하시고
네네. 네.
질문해 주세요.
어, 그럼 금전운도 한번 봐주실 수 있으세요?
금전은 막혔는데 뭐 어떻게 해.
금전 막혔어요.
예, 금전은 막혔는데, 어?
<laughs> 네.
금전은 막혔어요.
어,
그래서 정사생인 분들하고, 어, 을사생 이분들은요, <clears throat> 올해 운맞이를 꼭 하셨으면 했거든.
음, 네. 운맞이요?
예, 운맞이, 재수맞이 이런 거를 꼭 하셨으면 했거든.
음, 음,
그러니까 뭐 크게 한다고 해가지고 좋은 거, 작게 한다고 해서 나쁜 거 절대 아니에요.
음,
작게 해도 크게 받고, 크게 뭐 여유가 되면 그렇지. 근데 지금 힘든데, 그러니까 운을 좀 받아냈으면 하는 이런 아쉬움도 있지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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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정월달에. 근데 이미 정월달은 지났지만 그래도 늦지는 않았지만은 얘도 좀 많이 막혀 있어요.
음,
금전적으로. 어? 풀릴 듯 안 풀릴 듯, 풀릴 듯 안 풀릴 듯.
음,
또 사업하시는 분들도 역시 마찬가지예요. 일거리가 들어올 듯 말 듯, 계약이 될 듯 말 듯, 될 듯 말 듯, 말 듯.
음, 음,
계속 이런다고. 간보듯이 이런다고요.
음. 그럼 올해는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, 뱀띠분들이?
올해는 좀, 좀 많이, 어, 버티는 수밖에 없어요.
음, 음,
버티는 것밖에 없지. 뭐 무당집에 가면은 다들, 어, 구태라 뭐해라 막 이러니까, 이런다고 하니까 저희 손님들도 마찬가지예요.
음, 음, 음,
어? 본인들이 밥 먹고 사는 거는 어떻게든 살아.
음,
하지만 뭘 해야 된다, 뭘 해야 된다 이러면은, 어? 뭘 풀어내야 된다 이러면은 돈 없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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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힘들어요. 이렇게 먼저 나오거든요. 어쨌든 간에 뭐 그게 싫으면 본인 스스로 몸으로, 몸으로 받아들이고 몸으로 이겨내야지 어떡하겠어요.
음, 맞습니다.
네.
어, 뱀띠 뭐냐, 지금 칠십칠 년생 정사생 뱀띠 분들 얘기하고 있는데, 그럼 이분들 약간 성향이라던가 이런 것도 혹시 좀 봐주실 수 있어요, 공수로?
네. 성향은 꼼꼼합니다.
음,
꼼꼼하고 남한테 지는 것도 싫어해요.
음, 네, 그죠.
모든 띠가 마찬가지겠지. 남한테 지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어딨어. 그쵸? 근데 이분들은 더해요. 또 밀어붙이는 성향이 엄청 강해.
음, 음, 음,
남자분들이 밀어붙여요. 되든 안 되든 뭐 그냥 한번 해보자 이거거든.
음, 네,
이런 뚝심도 강하니까 이거는 뭐 나쁘다고 할 수는 없어요.
그죠.
남자로서는 밀고 부딪히는 것도 부딪혀 봐야지.
음, 음, 깨져봐야지 또.
응? 그렇죠. 그래야지. 그리고 또 본인이 부딪혀서 실패를 하더라도 털고 일어나요.
네.
이분들은. 아, 내가 이게 잘못된 거구나. 근데 뒤에 가서 후회를 많이 하지.
음, 어, 어떤 후회요?
응. 응? 그때 어, 좀 더 많이 생각을 하고 좀 더 뭘 생각을 하고 나서 움직일 걸. 이런 후회를 하지.
음, 좀 더 신중하게.
그렇죠. 그렇죠. 신중하게.
음, 아, 그러면은 이 뱀띠 분들이 인생을 살면서 가장 많이 힘들었던 부분이라 하면은 어떤 삶에 대한 후회겠네요?
음. 그렇죠.
음,
음. 근데 올해 좀 보면 대체적으로는 음? 버티세요.
음, 알겠습니다.
버티셔야 됩니다.
오늘 이렇게 정사생 뱀띠 분들 한 해 운세 이렇게 정세적으로 짚어봤는데 생각보다 좀 좋은 소리가 안 나와서 조금 마음이 좀 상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
음. 그렇죠. 상하라고 <laughs> 얘기한 건 아니지만.
네. 근데 이거는 선생님이 어찌됐든 간에 좋아지라고 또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신 거니까 참고 한번 해주시고 아마 본인들이 알 거예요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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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뭔가 안 좋은 일이 자기한테 일어나고 있구나.
음.
올해 뭔가 안 풀리구나 라는 게 느껴지면은 네, 말씀하신 대로 한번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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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라도 키고 아니면 절에 가서라도 어? 빌고 이렇게라도 하면 조금씩은 풀리겠죠.
음,
근데 아이고 힘든 게 이렇게 그래픽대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게 좀 크니까 지치지 마시고 힘내세요.
음, 음, 음.
어쨌든.
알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.
네.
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